아, 그냥 해.
예. 아니, 기본인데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지겠어?
안 들어가지면 인생 망하는 거죠.
기본 맵인데.
안 들어가지면,
그래, 안 들어가지면 다른 사람 구해야지 어쩌겠어.
안 들어가지면,
와, 나 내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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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최초로 시청자 참여한다. 내가 진짜 시, 시청자 참여 방송한다. 진짜 최초다, 최초.
안 들어가지면
뭐 옛날에도
최
탈출하니까 경고를 기다릴게요.
하긴 했지만 넘어와서는 안 한 것 같은데.
넘어와서도 아니, 넘어오기 전에도 진짜 존나 했다 진짜. 진짜 나 시, 시,
예, 엄청 안 하긴 했지만 하긴 했었죠.
어, 해도 다 병신 같은 애들이었어.
예, 다 나 같은 애들밖에 없었지.
어, 너보다 더 심했어 씨발. 아, 니 같은 새끼도 씨발 똑같은 새끼야. 응, 너도 똑같아.
<laughs>
아유,
어우,
여기 마가린 있으면 존나 딱 맞는데. 아,
광고하러 갔나 봄.
아 수아 보고 싶다. 아, 수아 수아 오면 레포데 하자 해야겠다.
<laughs> 왜 애를 군대 갔다 와서도 레버드려요, 불쌍하게.
수아 수아한테 그 케이투 총 딱 주고 콘솔 창으로.
아,
<laughs> 총 다 쏘고 다 피찾겠네.
자, 이제, 이제 이 년 동안 배운 걸로 좀비를 잡자.
아니 아니면은 있잖아, 뭐 군대 갔다 군대 갔다가 이제 휴가 나오는 애들한테 이제 브이알로 이제 브이알 그 브이알 기계 그거 딱 씌워주고, 그다음에 총 있잖아, 왜 그 가짜 총 있잖아, 왜 딱 그거 들고 왜 진짜 막 진짜 막 레포데 해봐놓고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아, 플라스틱.
인생 망했네. 결국 또 안 들어가진다. 인생 망했네.
뼛속까지 랩창 인생. 어, 라프 안 들어왔는데?
안 들어가져요.
설마 튕겼니?
아니요. 맨날 뜨는 거.
타임아웃.
어휴. 스킨 다 빼라.
빡친다.
스킨 문제가 아니고 저 스킨 문제가 아니고 저 새끼 저 새끼 그거야.
삭제 다시 간 거예요. 인터넷 문제, 인터넷 문제.
그냥 레포데 레포데 게임 문제야.
어, 저번에
말해봐 새끼야. 말해봐 말.
이거 삭제 다시 간 거였는데 저번에.
예, 말하고 있어요.
왜 말하는데?
말.
존나 의의가 없네. 내가 언제 말하라 했니?
<laughs>
의의가 없네. 아, 그렇다고 그렇다고 사람 쏩니까? 참 어이가 없네요. 아이고.
아하하, 그럴 리가요.
님 혹시 막 두드려 맞았죠?
예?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제가 뭐라 했나요, 제가?
예.
아, 딱 거시기 하네.
어킬이다.
야, 저 이디제이 디이님 누구야 저거? 누구세요?
예, 암호를, 암호를 입력하세요.
암호를 입력하세요.
앨리스님 누구시요? 누구? 채팅창으로
암호를 입력하세요.
암호를 입력하세요.
채팅창으로 자기소개 한번 해봐요 빨리.
와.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와, 패드립 치네.
야, 인성 나온다, 인성, 인성. 야, 인성 나온,
와, 야. 어, 야, 걔 지렸다, 내가. 아니, 근데 왜, 왜 남의, 왜 남,
와, 레포데 공방 미쳤네.
와, 레포데 공방 미쳤. 인성 개쩐다, 진짜.
남의, 남의 부모, 아예 좀 닥쳐봐요.
아.
아, 남의 부모님을 왜 언급하십니까? 아이고. 아따. 아따, 사랑스럽다, 이 새끼야. 어?
친추 걸지 마세요.
친추 걸지 마세요.
저 친추 안 받습니다.
저 친추 안 받습니다.
니마, 아이고, 헌터다 잡혔어요. 아이고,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이고, 그 뭐, 채팅, 채팅은 칠 줄 알면서 왜 헌, 뭐, 차점은 뭐, 어? 잡을 줄 몰라. 이 병, 병신 같은 새끼. 아유, 도라이 같은 새끼.
나 도끼 있는데 왜 공격을 안 하니?
앨리스님, 인기투표 잘 가요. 빠빠.
이게,
잘, 잘 꺼져. 아이, 좋아.
들어와서 갑자기 패드립을 치는 미친놈이.
아니, 원래, 원래, 원래 좀 약간 좀 정신적으로 이제 문제 있는, 아이, 개새끼들이 쪼키를 맞고, 그 다음에, 어, 나를 안 도와주죠. 이런, 이런 개새끼들. 나 좀 살려줘.
와, 재밌어 보인다, 저거. 저거 재밌어 보인다.
어, 가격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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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아니, 왜 키 다 처먹었는데 좀 큐 주고 있어, 이 새끼가.
안녕하세요.
노린 거임.
어, 안녕, 못해.
노린 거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안녕.
민필 노린 거임. 노린 거임. 갑시다.
어, 자다 왔어.
이거 레포데 나중에 다시 해놔야지.
야, 딱 근데, 어떤 강그 새끼가 나한테 패드립을 하네.
총알 벌써 거의 다 썼네.
야.
웬일로 캠페인을 하셔?
아니, 그냥 보통인데.
할 거 존나 없어서.
어, 할 거 없어서. 대전방은 없지. 그래도 캠페인, 캠페인 방에서 시청자 참여하고 있어. 근데 이거 공개방이니까 알아서 들어오시고요. 마이크 되는 새끼만 들어오세요. 그냥 공개방이니까 알아서 쳐 들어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대전을 하자니 방이 없고, 뭐였지? 애드온을 하자니 애드온 맵 다 했던 거고.
아까, 아까 그 병신처럼 그런 애들 오지 말고요. 응, 잘 가.
뭐야 저거.
저기요, 아저씨들.
저기요.
응, 잘가.
어, 잠깐만, 안 맞아.
살, 살려주세요.
응, 잘가.
아, 쓰러졌네. 그냥 버림. 그냥 버림.
응, 잘가. 응, 내 꿈 꿔.
아, 저, 이 싸, 싸가지 없는.
뭐, 뭐, 뭐라 했니? 뭐, 나보고.
<laughs> 뭐라고?
채식아, 왜 안 죽니, 채식아?
아니, 나도 그 소리는 안 하는데.
아니 나도 그 소리는
와, 나보고 싸가지 없대. 와, 이런 쌍놈의 새끼가 죽을라고, 진짜.
살려줘요.
아유.
아니, 나도 그 소리는 안 하는데.
아니 나도 그 소리는 안 하는데.
아니, 니마 저보고 싸가지 없, 없으면은, 예?
형님들 살려줘요. 아니요. 채식이가 가만히 있잖아요, 채식이가.
아이, 내가 어떻게 알아요. 가만히 있든지 말든지. 예? 막 그럴 수도 있고, 막 저럴 수도 있고, 예? 안 그렇습니까?
네. 뭐, 뭐, 그러니까.
형님들 저 갈게요.
인생은 그러니까.
님 인생 급식.
부모.
음.
네, 맞습니다. 급식이에요.
님 빨리 자기소개해봐요. 님, 님 지금 뒤졌으니까 빨리 자기소개해봐, 자기소개.
저요? 시험 망친 고등학생이요.
시험 망친 고등학생 몇 학년?
십팔 세요.
아, 십팔 세요. 이 십팔 세.
몇 학년이냐고. 몇 학년이냐고.
와, 십팔 님. 와, 십팔 님아 십팔, 십팔 세 나이 먹고 십팔, 십팔 같이 그 시험을 더럽게 못 쳤네요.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십팔.
응, 응.
예.
야, 백.
드림내기 그냥. 드림내기.
감사합니다.
어, 막 깔죠, 막 깔죠.
알아서 제 방 타세요.
아니, 엿다 치지 말라고.
뭘? 누가?
아, Twitch요.
Twitch에 왜 뭐 쳤는데?
레포데 들어와서 치라니까 왜 여기서 치고 있어.
아, 조카. 아, 조카 치락하는 거? 아, 등신들. 내가, 내가 여, 아니, 언어 능력이 딸- 딸리는 게 아니고 그냥 지능이 딸리는 거지, 멍청아.
아니, 언어 능력이 딸리나 봐. 그게 그거죠. 언어 능력이 딸리니까 말을 이해를 못하는 거지, 저거.
야, 야, 그러면 아기는 뭔데? 야, 아기도 저것보다 낫다, 새끼야. 안 갔, 안 갔으니까 지티님.
응. 그렇습니다.
뭐야, 언제 저기까지 갔어?
아, 님들 뭐 하세요? 님들 존나 느리네. 와, 진짜 님들 존나 한심한 새끼들.
응.
아이고, 레포데 한다는 애들 맞아요.
아니, 방장이라 로딩 빠르시잖아요.
방장이라 로딩 빠르시.
빠르시잖아요.
내가 또, 리, 리얼리즘 하면 또 나왔지.
이
리얼리즘 아니야, 보통이야.
리얼리즘 아닌데. 그냥 일반, 일반 캠페인방인데.
지친이 빨리 제 거 문제 좀 어떻게 해줘봐요.
캠페인이야. 캠페인 바뀌겠네.
오, 자샷이다.
우리 랩상 비티님
왜요?
야,
빨리 제 것 좀 해줘봐요.
아니 저 아저씨 레포데 안 할 때도 켜놓잖아.
누구?
그니까
지티.
어, 나, 레, 레포,
하늘에 계신 우리 부처님, 예수님, 천수하님, 우리에게서 먹을 것에 양식을 제공하는 우리 세이트님.
아 잠깐만 월 샷 안 맞아.
나 끼었어 새끼야.
빨리 제 거, 제 거 랩 제발요.
빨리 가 새끼야.
<laughs>
빨리 가 새끼야. 나 끼었다고 새끼야. 빨리 가. 꺼져 새끼야.
캐릭터 게임 탈출하세요.
미쳤네.
<laughs> 진짜 했어.
님들 마이크 마이크 어디다 버리셨어요?
왜 그랬어요?
아유, 님들 님들 마이크 마이크 좀 님들 어플리케이션을 좀 하세요.
아!
님들 왜 친구 없어요? 님들.
아니 어플리케이션이라니 커뮤니케이션인데.
아, 어플인지 씨발 커뮤니인지 왜 그거나 그거나 새끼야.
아니 어플리케이션은 핸드폰 앱이고요.
어? 아, 미안한데. 아, 제가 촌놈이라서요. 예. 제가 떼고 사다 보니까. 예.
영화 한번 잘못했다가 막 쥐잡을 듯이 잡네. 그냥.
아 원래 태클 거는 게 내 전문이야.
아, 원래 태클 거는 게 내 여기 heal pack 있어요, 여기 heal pack.
응, 꺼져.
태클 거는 건 더럽게 잘하는데 나머지를 못해.
태클 거는 건 더럽게 잘하는데 나머지를 못해.
그래, 축구에서 태클은 존나 못 걸면서 왜 씨발 여, 여기서 태클 거세요 새끼야.
응.
아니 두 번 들리니까 뭔 소리인지 모르겠음.
아니, 두 번 들리니까 뭔 소리인지 모르겠음.
아, 그거 그거 리버레이션 무기. 어, 추덴 터지는 거예요. 음. 근데 혹시 있잖아요, 먹방이라고 들어봤어요? 먹방. 제가 먹는 방송에 보여드리네요 오늘. 아유, 키스 먹겠습니다 님들.
아이 치 아이 치 하나만 남겨요.
하나만 남겨. 뭘 드실 건데요? 피 있네, 상관없.
아 피 있네. 상관없겠다. 먼저 가서 다 드시네. 뭐야 이쪽 아니야. 아 캠페인 아이가 길 다 까먹었어. 캠페인이고 대전이고.
왜 이럴라고 유탄 발사기 들었지? 아이고.
지식이 왜 말을 안 해?
<laughs>
장트러블, 저 코치 손등에도 장트러블 써 있어요.
야, 하랑이는 너 떠버리고 왔어,
아, 진짜?
네, 손등에도.
하랑이.
장갑. 어.
어, 진짜네.
몰랐, 몰랐던 사실.
뭐가 붙어있다고?
어, 장트러블 붙어있어.
아.
야, 야, 근데 코치가 하얀 거, 야, 하얀, 하얀색이니까 존나 그거 보니까, 어, 좀 그렇네.
어 진짜 글러브 부분에 장트러블 적어놨네.
칼차랜드 아이디, 뭐, 저거 뭐, 라프 뭐, 저거, 이거 했으니까, 내가 그거 해놓고 충전해서 내가 니한테 보여주면 되지.
네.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기다려. 나 이거 끝나고. 오늘, 오늘 방송 끝나고. 어차피 니 오늘, 니 어차피 학교 쉬잖아, 오늘.
와, 저,
네.
니 언제까지 쉬는데 니들은?
저희요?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쉬고 월요일, 월요일 학교, 화요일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삼, 사, 오, 육, 칠.
어, 월요일 학교 가고. 아, 수목, 금, 토, 일, 월, 하, 아, 수목, 금, 토, 일, 월까지 놀, 놀겠네.
네. 아, 월요일 안 쉬어요.
아, 월요일이야, 이거 화요일. 어. 그 선거날, 선거날.
네, 화요일, 월요일 학교 갔다가 화요일 한번 한 번 더 쉬고.
화요일이 선거날 아니야?
예, 오월 구일 화요일 선거날.
그러니까 월요일 한번 갔다가 화요일 갔다가.
아, 어, 그니까 화요일 놀지. 어, 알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나 월요일 <laughs> 교수님 엠티 가서 심 개꿀.
아이고, 님들. 님들 좀 빨리 오시죠, 님들. 예.
선우진님도 엠티 갔잖아.
네.
어.
님들.
아니 옆에 필이 있는데 아무도 안 먹어.
아니, 옆에 필이 있는데
아무도 안 먹어.
네, 지티님, 지티님,
님들 빨리 오세요, 빨리. 우리 꼬꼬마 친구들.
네.
빨리 오세요.
지티님 빨리 제 레포데 문제 좀 고쳐줘봐요.
뭐?
맨날 레포데 같이 못해요.
뭐?
예.
뭐, 뭐 때문에? 어?
계속 오류 떠요.
아, V, V, 브이에이씨?
그건 모르겠고,
아, 니가 니 이름은 어찌하는 건데?
그 무슨 영어로 떠가지고.
아니, 님들 저 당했잖아요.
그니까,
님들 좀비가 나 때리잖아. 님들 왜 백업을 안 하세요? 존나 의의가 없네. 님들 제 방송 보는 시청자들 맞아요. 아니, 비제이가 당했으면은, 어, 원래,
아니 저 챕터 버려놓고 가서 뭔 소리세요?
버려놓고 가서 뭔 소리세요?
아니, 원래 비제이를, 비제이가 당했으면 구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님들. 와, 진짜, 진짜 님들 존나 의리 없는 새끼들이네, 진짜. 님들 그러니까 친구들이 없죠. 님들 맨날 그러니까,
저 방관하는 게 재밌어요.
저 챕터 혼자 가서 키 다 먹어놓고 뭔 소리요?
님들 그러니까 맨날, 맨날 그 친구들 없고, 실친은 없고, 맨날, 맨날 포켓몬 친구들만 모으고 뭐. 아유, 진짜. 뭐 하세요, 진짜.
원래 비제이를 죽여야지 방송이 산대요.
맨날 피카츄 라이츄만 보고 있고, 아유, 진짜.
제식 여기 일 팩, 여기 일 팩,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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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일 팩.
응.
일,
난, 난,
아, 이제, 아, 야, 맞다. 이제 비제이가 아니죠. 이제 스트리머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잘못 말했네요. 아유, 하도 맨날 비제이, 비제이 그래가지고, 옛날에. 아유, 아프리카 시절이 또 다시 돌아왔네. 아유.
여러분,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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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응, 응, 싫어. 응, 꺼져.
염병하지 마.
은근슬쩍 이제 추천 추천 하지마. 응. 아, 씨발. 아, 님들.
탱크.
예, 일 대일 무쌍 뜨세요.
예, 일 대일 무쌍 쓰세요.
지티님, 지티님 빨리 빨리 어떻게 어떻게. 무슨 영어 떠요. 무슨 영어하고 진짜 십주고 하면서.
그 브이씨랑 담하고 들어가냐고. 응.
몰라요.
아씨, 안 걸리네.
일 대일 맞, 야, 탱크 족밥이네.
어쨌든 못 들어가지고 그거 오류 때문에.
V하고 A하고 C가 들어가면 찾아봐.
그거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아니, 우리가 본다면 우리가.
와, 님들, 진, 님들 진짜 느리네.
무슨
아, 또 킷 혼자 다 먹고 있네.
아, 다 먹고 있네.
숫자 십이 써있어요, 일단은.
아, connect failed 십?
어쨌든 그런 거.
어, 그거는 네 컴퓨터 램 문제야.
<laughs>
야,
저번에,
와, 채식이님 스킬 됐어.
케이티지 않으셨.
저번에 막 스킨 문제다가 삭제 다시 하는데 개웃겨가지고.
덤벼 이 새끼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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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뭐, 뭐. 뭐, 꺼져, 새끼야.
아, 요 옆에 화염병 없나?
아이, 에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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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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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낯서네. 어, 코스킥 한다, 진짜.
<laughs> 권력 남용이야, 저거.
아, 체력 봐, 씨.
피포와 구매 수준.
예, 처음 이제 챕터 이제 다음 챕터 넘어가고 이제 처음 시작하는 문만 이제 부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런, 그러니까 마지막 문은 못 부수죠. 못 부수죠. 예.
무슨 지.
바상문 부수면 어떻게, 어떻게 게임을 끝내?
그러니까 못 끝내지.
로딩하면 저거 뭐죠?
부럽다, 저거.
뻥?
저 로딩 화면.
로리, 로리 하면? 아, 로, 아, 로딩 하면?
아,
아, 아, 로리 하면이 아니고.
아이, 참. 아이,
아, 근데 로리 하면이네.
<laughs>
예.
참.
아, 로딩화면 때문에 내가
뭐라고?
그거 어떠했어?
대략 엄청 잡아놨지.
아이, 또 버리고 가시네.
아, 니네 빨리 백업해요. 아니, 우- 아니, 진짜 포 때리고 게임하네. 아, 진짜 막 백업, 백업 존나게 느리네. 아, 근데 백업이 왜 이렇게 느려요? 아유, 그 사람이세요, 님들.
저거 머리에 파이프 폭탄 던져도 되는 각입니까?
님들 사람이세요.
아, 직장에 상사가 막, 여기 막 욕하는 거야.
님들 유탄, 님들 유, 님들 유탄 발사기 좀 찾아봐.
사람이면 레코드를 하겠어요.
유탄 발사기.
어, 뭐야? 어.
아이고, 스모커한테 끌려가요. 아이고, 아이고, 쪽팔린다, 쪽팔려.
음.
아이고, 아이고, 쪽팔린다. 아이고, 쪽팔린다.
아니, 마이크 두 번으로 양 귀로 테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반응하라고?
해도 어차피 귓구녕 썩어가지고 어차피 안 들리는데, 아, 어차피 못, 들- 어, 어차피 못 잤는데 뭘 그래, 그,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어? 예?
아니, 뭐라는지 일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아니, 뭐라 하는지 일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아, 듣지 마, 이 새끼야.
디코 소리를 끄면 되잖아요.
그냥 맞아, 디스코드 소리를 끄면 돼.
<laughs> 그렇게 신경전은 커져가고.
코노 방구미야 도라노 스폰서 오쿠리 오쿠리 시마스 뭐지?
다음에
뭐지?
오케이.
아유, 님, 님, 님.
고란노스노 사노 베이킹
어, 저 잘하네. <laughs>
아, 역시 오타쿠다.
별의별 거 다 알죠.
혼모노.
나는 오타쿠가 아니어서 모르겠다.
뭘 잡았는데.
난 솔직히 오타쿠 아니지. 십법도 아니지. 나는 솔직히 그냥 그냥 오타쿠 인척하는 그냥 동네 아저씨지 그냥.
로딩하면
누가 멸망한 소리 하고 있어요, 장투 형.
로딩하면 보고 말씀하시죠.
야, 솔직히 로딩하면 니들이 준 거 아니냐. 솔직히 너무. 님들 님들 천장에다가 좀 올려드림 님들. 이거 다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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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
아,
버그. 아니 아니 해 니도.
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러고 다 죽인다. 장투 장투 점프한다 점프한다 점프한다.
아, 다 일로와 빨리.
다 죽이고.
올라갈 수 있어요 이제 위로.
우선 좀 눌러, 저 누르고 내가 누르고 내가 설명을 가르쳐드림.
네, 갑니다.
설명 좀 해드림.
예.
아니 아니 저쪽 저쪽 저쪽까지 있어봐. 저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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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있는데 집 안에 들어가지는 말고.
초이씨 빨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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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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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계속 점프해봐 여기. 점프 점프 여기서 여기서 점프 점프 제자리 점프 제자리 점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좀만 좀만 옆으로 좀만 옆으로 닝닝 좀만 옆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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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찾아와요 찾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앨리스 앨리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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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제자리 점프. 좀만 앞으로. 어.
와. 아, 야, 개쩔어.
야, 시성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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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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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도.
야만.
빨리 시성아 니도 빨리 와. 시성아 빨리 와.
아, 전 됐어요.
아니 돼지야 빨리 와.
뭐야, 두 명 다? 아, 내려올 <laughs> 내려올 때 싫어.
아, 내려오는 거 쉽다. 뒤에서 뒤에서 내려오면 돼.
시간 마, 이 개자식.
아, 전 됐습니다. 밑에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니가 나를 백업해라 새끼야. 님들 거기서 거기서 알아서 저희를 백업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따까리 시청 맥주.
야, 이 개새끼야.
십성 따까리.
십성 따까리.
님들 그 있잖아요. 그 님들 거기 뒤로 뒤로 갈 수도 뒤로 가가지고 뒤로 가가지고 생존자 기지로 다시 바꿔 와도 돼요. 바꿔도 뒤로 가실 수 있음. 님들 그 아까 그 사다리 탔던 데 있잖아요. 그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내려가면 돼.
네네.
탱크다.
우리 탱크 가서 막자. 탱크 여기네.
어디요? 안 보이는데? 아, 잠깐만. 어디 있는 거야? 바뀐가?
끌린, 장벽으로 끌린 거니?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올라온다.
이거 올라간다.
좋됐다.
경계경보, 경계경보.
어, 죽었네.
죽었네.
아, 맞기 쉽다. 님들 전 레포데 원래 잘해요.
어.
제가 원래 못하는 척 하는 거지, 님들.
아니, 그럼 만 시간 벌로 있겠어?
네.
내려갈.
아니, 님들 뭐예요?
야, 잘못 눌렀어.
아!
아, 잘못 눌렀어. <laughs> 점프키 눌렀네?
아니, 일로 오지 말고 절로 꺼지셈, 님들.
냄새나는 것.
잘못 눌렀어, 채식아. 이거 내려가자, 그냥.
아, 어지러. 아직 내려오지 마. 탱크 한 마리 더 와.
아, 근데 내려가면 뚜까 맞을 거야, 안 돼.
와, 여기, 여기 나 빼고 다 급식이네. 아, 극혐이다. 님들 급식 맛있어요?
네.
더럽게 맛없어요.
와, 존나 부, 와, 학교 영양사들이 존나 피땀, 피땀을 흘려가지고 만드는 음식을 맛없다고 하시네. 와, 진짜.
그니까요. 와, 저딴 쓰레기, 아.
와, 이런 쌍놈의 새끼들 봤나.
나랑 같은 학교잖아, 이 썩을 놈아.
우리 학교도 그렇게 맛없는데, 그치?
이 썩을 놈아.
피땀 흘려서 나는 맛이 철맛이라서 그래.
그냥 살기 위해 먹는 맛?
아, 둘이 같은 친구이?
네.
어쩌다 보니까 같이.
아, 실친이 실친?
네. 네네네.
와, 와, 급식파심?
탈출행자고
와, 극혐이다. 이 한 명은, 한 명은 급식이 맛없다 하고, 한 명은 또 급식이 맛있다 하네.
네네.
하늘에 계신 우리 부처님, 예수님, 우리 천사님, 우리에게서 먹을까 양식을 제공하는 우리 세인트님. 니네 이거 몰라요, 이거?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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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가, 예수와 기도, 아으, 알라, 알라.
집 먹지 마!
이거 몰라요, 이거? 그 예배, 예배 몰라요, 예배?
네네.
와, 극혐이다, 님들. 님들 뭐 수업, 님들 수업 시,
왜 예배하는데 왜
교회를 안 다녀요.
님들, 수- 님들 수업 시간에 뭐 배워요?
부처님부터 왜 들어가? 예수님.
아, 양쪽에서 마이크가 들리니까 나 머리 터져버릴 것 같아.
전국을 마이크가 들리니까 난 머리 터져버릴
것 같아.
아, 이거,
수업 시간에 배우는 거, 자는 방법.
님 수업 시간에 뭐 배워요, 님들? 요새. 그래서 고등학생 뭐 배움? 열여덟 살이면은.
성교육.
미적분이에요, 미적분.
와, 미분적분요. 하. 그 존나게 어려운 거. 그걸 어떻게 했어요? 와, 딱 참. 아, 님들 그 인문계?
마지막 마지막
그래서 안 풀었어요.
아, 님들 인문계, 인문계?
아니야?
특성화요, 특성화, 특성화.
이분, 이분, 이상수.
아, 특성화고임?
예.
뭐지?
아.
나도 특성화건데 왜 이- 그걸 모르지?
아, 특, 아, 특, 아, 아, 특, 아, 나 특수학교로 잘못 들었다. 아, 예, 죄송, 죄송.
특수학교래. <laughs>
그, 그럴 수 있지요.
아, 존나 웃겨.
뒤에 탱크 한 마리 더. 뒤에 탱크 한 마리 더.
아우, 총알 없다.
그건 좋고.
하나, 둘. 엄마!
탱크 부금은 대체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어디서 구했냐고?
좋은 거 애들이.
예.
하나 맞춰봐.
애드온.
이거 있잖아. 이거 그 왜 국악단 국악단들이 그 국악단들이 어 그 막 장구 치고 북 치고 그다음에 피리 피리 불고 막 그래가지고 그걸 녹음해가지고 내가 탱크 브금을 쓰는 거지. 몰라?
그래요?
모르겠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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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뒤에 사람 버려.
그걸 이제
님 학교에서 아리랑 같은 거 안 배워?
버려. 버려.
우리 학교에서 컵 치는 걸 배우던데.
저 그런 거 안 배워가지고. 좋겠다. 음악 시간에 대충대충.
뭐지?
이야, 음악 시간에 그러면서 그러면서 꼭 막 음악 시간에 대충대충 그러면서 꼭 막 트와이스 막 티티 거리고 막 너무해 막 이러고 있고 막 그거는 어, 그거는 아니면서 왜 왜, 왜 그런 거는 왜 몰라요?
저거 쏴! 저거 쏴 죽여! 쏴 죽여! 쏴 죽여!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그런 거.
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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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죽여! 죽여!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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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죽여! 죽여! 그렇지!
와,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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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네. 이제 학교 가서 이제 처맞겠다 이제. 이제 학교 가서 개두들 맞겠다.
잘 가라, 채식아.
이제 채식이 저 이제 채식이 저분 저분 빡쳐가지고 이제 이제 학교 가가지고 와 와 저 새끼가 저 새끼 나 나 죽임 이지락하면서 이제 욕하겠다 이제.
잘 가.
이제 학교 앞으로 가다가 징계받고.
일주일 동안 쉽니다, 그래봤자.
사실 죽이기가 나이.
이제 학교에서 학교에서 아는 척 하지 말라고 이제 <laughs> 또 막 하고 있고. <laughs> 우정 파괴 게임.
<laughs> 네 절교, 나랑 절교, 이거야?
아니 근데 원래 거의 님들 님들 나이 때 거의 오버워치나 뭐 롤 같은 거 알아? 원래 지금쯤이면 한 오버워치하고 롤하고 막 그런 거 할 텐데.
제가 오버워치가 안 돌아가요.
안, 안 돌아간다고요? 컴퓨터가?
예, 안 돌아가요.
부모님한테 공부 잘할 테니까 사달라고 하세요 빨리. 부모님한테 오버워치 잘할 테니까 컴퓨터 하나만 사달라 해.
공, 공부를 잘한 적이 있어야죠.
아니 오버워치를 잘한다고 해.
개 때릴 것 같은데. 개 때릴 것 같은데.
음, 뭐라고?
친구가 마스터입니다, 마스터.
음, 뭐라고?
아니 엄마한테 오버워치 잘할 테니까 컴퓨터 하나, 하나 사달라고 해.
때릴 것 같은데.
<laughs>